안녕하세요. 저는 제너럴쿤스트에서 작업하는 이혜령이라고 하고요. 주로 전문 배우가 없는 관객 참여형 퍼포먼스를 극장 바깥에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 장소성 때문에 극장 규범을 기존에 통과하지 못한 관객들이 참여할 수 있는 형태를 탐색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최근에는 극장 바깥인 거리나 공공공간 또한 열린 공간이라는 어떤 낙관적인 시선 때문에 특유의 보이지 않는 어떤 배제나 소외가 발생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위 구호를 얻지 못한 이들의 이야기를 담는 작업이 피켓라인인데요. 거리 고유의 장소성에 주목하게 되는 시도로서 기획을 좀 발전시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2018년부터 작업을 시작하긴 했지만 2020년도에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시작되고 나서 되게 작품의 방향성을 고민하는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주목하게 되었던 것이 비대면과 거리두기가 일상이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그런 어려움을 코로나 팬데믹 이전에도 겪었던 이들이 있다는 사실을 좀 생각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재난 이전에도 이미 재난 속에서 살았거나 혹은 그런 환경에 처해 있었던 분들의 이야기를 담으려고 했었고, 그러한 이야기를 좀 포괄적으로 담고자 처음엔 택배 기사님이나 영유아 보호자 혹은 환자 그런 분들을 만났는데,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각자의 언어를 뭔가 찾아가고 있고 파업도 하고 혹은 시위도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는데 반해서 돌봄 노동을 하는 노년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 괜찮다고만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걸 보면서 언어화되지 못했지만 혹은 괜찮다고 하시지만 과연 그게 괜찮고 이야기되지 않아도 되나라는 의문이 들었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머니들이랑 좀 더 집중적으로 대화를 하고 그것들이 이제 이 작업 안에 녹게 되었던 것 같고, 처음 기획이랑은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자연스러운 귀결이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기존 작업을 변형하는 과정에 있었어요. 그때 원래 계획은 시위 현장인 시청 앞 서울광장에 저희가 만든 초소형 작은 시위대를 세우고 그들이 일상 공간을 점유하는 것을 상상한 기획이었는데, 아주 작은 오브제임에도 불구하고 서울광장은 코로나로 인해서 폐쇄가 되었고, 그러면은 이 작은 분신들의 대리 시위는 어디서 벌어져야 할까, 어디로 가야 할까 고민하던 차에 실제 시위자나 우리들은 갈 수 없는 곳, 대리 시위를 해야만 하는 어떤 불가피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필요한 곳, 그런 상상력이 없는 곳을 으로 가자는 생각을 하던 끝에 국회의사당을 떠올리게 되었고, 택배 상자에 작은 시위대를 담아서 국회의원들이 일하는 국회의원 회관으로 택배를 발송을 했고요. 거기에서 이제 관객은 국회의원들 그리고 보좌관들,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이라고 보고 작업을 진행을 했고, 택배 상자를 열면 그분이 첫 번째 관객이 되는 것이고, 이분이 매뉴얼이나 가이드에 따라서 각자 받은 그 소소형 시위대를 자신의 장소 혹은 그 책상 위라도 두게 되면 이제 그것이 또 다른 관객을 발생시키는 맥락으로 기획이 되었고, 그때 발생하게 되는 관객들은 그 작은 시위대를 통해서 생각하게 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더 많은 대화가 필요하다고 여겨져서 QR코드나 구호를 통해서 연결된 링크로 들어가게 되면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해서 하나의 공간을 만들었는데, 어떤 차별이나 사회적인 맥락에서 소외되거나 하는 것들이 뭔가 의도적으로 누군가를 배제해야지라고 해서 발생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어떤 오해나 서로의 뭔가 상황을 이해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차이 같은 것들에서 기인한다고 보고, 스프레드시트는 어떤 도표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업무를 위해 고안된 프로그램이지만 거기에 아주 일상적인 웃음이나 뭐 말 혹은 표정 같은 것들을 구현을 함으로써 아주 계산이 딱 맞아 떨어져야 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공간에 말도 안 되는 희미하고 좀 엉터리인 그런 장면을 좀 만들자라고 해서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해서 실제 공간과 또 온라인 공간을 연결하는 방식으로 대리 시위가 구성되었습니다. 관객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퍼포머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으로 그 질문 형태의 대본이 고안이 된 거였고, 이후에 뭐 피켓라인 퍼포먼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직업 속에서의 전화를 걸어서 오늘 병원에서 돌봄 노동을 하실 분 혹은 일주일 동안 혹은 한 달 동안 저와 함께 여관에 관련된 청소나 돌봄이 필요한데 그런 일을 하실 분을 구한다라고 해서 정말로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그 한 달간의 그 인건비를 드리고 워크숍 형태로 이것저것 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어떤 대본을 드리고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하기보다는 그분들이 평소에 하셨던 일들의 연장선에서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되지 않는 어떤 말들이 많이 있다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이게 뭔가 한국에 국한된, 서울에 국한된 이야기는 아니라서 어디서든 그러한 의지나 이야기하고 싶은 것들이 있는 곳에서 협업자를 찾고 작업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사실 코로나 팬데믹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사태에 적응한다기보다는 극복하고 변화를 도모할 수 있는 방향으로 작업을 해나가고 싶은데, 대리시위가 필요한 주체를 굳이 인간에만 두지 않고 비인간인 존재, 동물이나 식물들, 그들이야말로 지금 공유되는 언어가 없는 상태에서 배제되어 있기도 하다는 생각을 해서 그러한 차원에서의 작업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작업을 계속 해 나갈수록 뭔가 작품의 규모를 키우고 하기보다는 작지만 좀 더 정확한 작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최근에 많이 해요. 제가 혼자 작업을 하지만 사실 여러 협업자를 만나고 있는데, 제가 하는 작업에 가장 중요한 협업자는 관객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신 분이 계셨어요. 그 말을 들으니까 뭔가 여기저기 누군가를 많이 만나서 작품 규모를 키우기보다는 관객이 누구이고 제가 하고자 하는 작업에서 관객들에게 어떤 역할을 기대하고 저는 무엇을 주고 싶은지 조금 더 집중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저런 관객들을 만나서 더 재미있고 좀 이상한 경험들을 만드는 것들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M's Choice.